아군 다 어디 갔니? 다 죽었나? 넌 내가 죽인다. 아, 아, 개운해. 아, 나이스. 어, 너무 좋아. 야, 어딜 깝치냐. 나랑 다시 한번 맞짱 뜰래? 어, 죽었네. 오케이, 화재. 저거 통구이 같은데. 오케이, 개꿀. 치. 아, 역시 독일기야. 성능 확실해, 진짜. 너무 좋아. 어? 아, 우데슨 온토스다, 온토스. 얼씨구. <laughs> 아! 와, 저한테 죽었어. 응, 또 있어? 야, 무슨 한, 야, 한 대 맞았다고 저렇게 나가 떨어지는 게 말이 돼? 아니, 미친 뭐라고? 정말 Me-410은 전설이다. 이게 칠 점 칠이거든요? 얘가 오 점 삼일 텐가 그럴 테니까 오 점 칠 가면 어떨지 상상을 해보세요. 이것보다 더 약한 전차들이 바글바글 할 텐데. 와, 시체들 봐.